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오픈 크리틱입니다. 레이지 투 웹진 리뷰와 평점. 신작 슈터 게임 레이지 투가 출시했습니다. 오픈 크리틱은 칠십삼 점이로군요. 참고로 전작 레이지 원의 메타 점수는 팔십일 점이었습니다. 각 웹진의 리뷰를 간략히 살펴봅시다. 브이지 이십사 세븐은 레이지 투가 지금껏 아발란체 스튜디오가 만든 게임 중 최고이며 슈터 장르 전체로 봐도 최고 수준의 느낌을 전해준다 평했습니다. 에이아이, 스킬, physics, 총들 간의 상호작용은 그 어떤 게임에서도 보지 못한 수준입니다. 이번 세대 최고의 싱글 에프피에스 게임 중 하나, 아니 어쩌면 최고의 게임일 겁니다. 점수는 없습니다. 에이씨지는 레이지 투의 전투는 경이적이라고 평했습니다. 끝내주는 느낌을 줍니다. 하지만 메인 라인으로만 쭉 달리면 게임이 좀 짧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따분한 순간이 전혀 없었다며 사도 좋다는 등급을 줬습니다. 엠 모인 게임은 둠과 매드맥스가 침대에서 뒹굴면 레이지 투가 나올 거라며 십 점 만점에 구 점 사 점을 줬습니다. 유에스게이머는 레이지 투에서는 빠르고 신속하게 움직여 적을 죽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둠과 매드맥스의 좋은 점만 따왔다며 무기와 능력을 쓰는 느낌이 환상적이라고 평했습니다. 운전은 좀 개선해야 할 테지만 전체적으로 정말 좋은 게임이라며 오 점 만점에 사 점을 줬습니다. 디스트럭토이드는 레이지 투가 오픈 월드 미니 둠이라며 십 점 만점에 팔 점을 줬습니다. 더 게임 머신은 멋진 게임이지만 월드 빌딩에 문제가 있고 플롯이 얄팍하다며 십 점 만점에 팔 점을 줬습니다. 아이지엔은 레이지 투가 파크라이 공식에 질린 사람에게 해독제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아발란체는 세계를 어떻게 생동감 있게 만드는지, 차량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는 잘 모르는 듯합니다. 미션 목표가 반복적인데도 불구하고 둠에서 영향받은 전투 덕에 다른 슈터가 흉내내지 못할 정도로 에너지가 넘친다며 십 점 만점에 팔 점을 줬습니다. 하비 콘솔라스는 뭔가 터뜨리고 슈퍼파워와 미친 무기를 쓰고 싶으면 레이지 투를 좋아하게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은 기대하지 말라네요. 그거 말고는 볼 게 없다면서요. 칠십칠 점을 줬습니다. 아이지엔 이탈리는 쏘고 부수는 쾌감 외에는 더 많은 걸 바라지 말라고 평했습니다. 실망할 거라면서요. 십 점 만점에 칠 점 칠 점을 줬습니다. 게임스페이스는 레이지 투의 스토리는 지루하며 게임 플레이는 열세 시간 정도로 좀 짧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게임 플레이는 부정할 수 없이 재밌다며 십 점 만점에 칠 점 오 점을 줬습니다. 게임 인포머는 레이지 투에는 그 어떤 흥미로운 캐릭터도 환경도 활동도 없다고 평했습니다. 다만 탄탄한 슈팅과 멋진 무기가 게임을 살렸다며 십 점 만점에 칠 점을 줬습니다. 피씨게임즈에는 따분한 오픈 월드와 얄팍한 스토리가 게임을 거세했다 평했습니다. 하지만 그 거세된 녀석이 날뛰는 모습을 보면 스토리 같은 거에 별로 상관하지 않을 거라며 십 점 만점에 칠 점을 줬습니다. 어택 오브 더 팬보이는 슈터로서 레이지 투는 굉장하다 평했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는 모든 게 별로라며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을 줬습니다.
게임스팟은 레이지투가 장르 최고의 전투를 보여준다 평했습니다. 하지만 게임 속 세상이 잠재력을 낭비한 게 실망스럽다며 십 점 만점에 육 점을 줬습니다. 샤크뉴스는 레이지투를 제 가격 주고 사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그만한 컨텐츠가 없다면서요. 몇 달 후에나 고려해보라는군요. 전투와 무기만큼은 둠에 비견될 만큼 좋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시리즈가 관짝에 들어가기 직전 숨을 헐떡이고 있는 것 같다며 십 점 만점에 오 점을 줬습니다. 스카이림 투게더 레딧입니다. 멀티플레이 스카이림 모드는 계속 만든다. 스카이림 투게더는 스카이림의 온라인 협력 플레이를 도입하는 유저 프로젝트인데요. 이 모드 제작을 둘러싸고 사건 사고가 많았습니다. 그중 가장 치명적이었던 건 다른 모드의 코드를 허락 없이 도용했다는 거였습니다. 이번에 제작진이 레딧에 직접 글을 올려 기존 코드 전체를 버리고 다시 작업을 시작했다고 알렸습니다. 오드월드 유튜브입니다. 오드월드 소울스톰 게임플레이 첫 티저 트레일러. 퍼즐 플랫포머 오드월드 소울스톰의 첫 게임플레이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오드월드 소울스톰은 전작과 마찬가지로 환경주의, 자본주의, 소비주의, 중독과 같은 테마를 다룰 예정입니다. 이번 트레일러에서도 노예 혹은 노동자들이 반란을 일으키는 모습을 살짝 엿볼 수 있습니다. 오드월드는 이천이십 년 초 출시 예정입니다. 락페이퍼 샷건입니다. 어 햇 인 타임 모드 소개. 쓰리디 플랫포머 게임 어 햇 인 타임의 모드를 소개하는 기사입니다. 편의성을 높여주는 모드, 역전 재판 모드, 젤다의 전설 모드, 추가 레벨 모드, 추가 도시 모드 등 별의별 모드가 다 있군요. 어 햇 인 타임 좋아하시는 분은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입니다. 마인크래프트 십 주년 기념 테마파크 공개. 마인크래프트 십 주년을 기념하는 커다란 새로운 맵이 공개됐습니다. 마인크래프트의 과거와 현재를 담았다고 하네요. 이 맵은 창의적이고 호기심 넘치고 모험적인 마인크래프트 커뮤니티에 바치는 헌사입니다. 또 여러 Easter egg와 비밀이 숨어있다고 합니다. 모든 유저가 자유롭게 다운받고 이용할 수 있게 공개된 맵입니다. 맵을 만든 블록웍스는 프로 마인크래프트 빌더라고 하네요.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루머, 기어스 오브 워 파이브 박스 아트와 출시일이 유출된 것 같다. 대만 게임 등급위원회에 기어스 오브 워 파이브 박스 아트가 올라왔다고 하네요. 또 이 박스 아트를 처음 알린 포스트에 의하면 기어스 오브 워 파이브가 올해 구월 십일에 출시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전부 사실이 아닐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가마수트라입니다. 빅 게임, 스몰 팀, 노 크런치, 오픈월드 알피지 아웃워드의 성공 이야기. 아웃워드는 하드코어 생존 알피지인데요. 매니아들에게서 큰 인기를 얻고 있고 상업적으로도 성공했습니다. 아웃워드를 만든 나인다츠 스튜디오는 십여 명으로 이루어진 아주 작은 팀인데요. 스튜디오 씨이오 기욤이 웹진 가마수트라와의 인터뷰에서 어떻게 크런치 없이 오픈월드 알피지를 만들 수 있었는지 설명했습니다. 기욤은 크런치를 주당 오십이 시간이 넘는 노동을 이 주 이상 지속하는 걸로 정의했습니다. 이 기준을 적용한다면 나인다츠는 단 한 번도 크런치를 한 적이 없습니다. 일단 철저히 상향식 접근법으로 아웃워드를 만들었습니다. 게임 개발 진척에 맞춰 게임의 규모와 범위를 즉각 즉각 조정했다는 얘기 같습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 제작진은 지역은 더 많이 만들고 몬스터는 더 적게 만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개발에 들어가자 몬스터를 훨씬 많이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몬스터에 집중하는 대신 지역 숫자는 줄였습니다. 즉 개발진 능력에 맞춰 게임의 규모를 조정한 겁니다. 이게 효과적이었고 게임 개발 속도를 계속 유지하게 해줬다네요. 처음 구상한 규모에 집착하느라 시간을 낭비하는 대신 노력 대비 성과가 안 나오는 부분은 과감히 줄이고 잘 할 수 있는 것에 더 집중한 겁니다. 게임 개발 업계에서는 칠십 퍼센트까지 만들었던 게임을 다 버려야 했다는 끔찍한 얘기를 수없이 듣습니다. 하지만 나인다츠는 작은 팀이었기에 그런 전철을 밟고 싶지 않았습니다. 기욤은 아웃워드는 작은 팀도 개발자를 착취하는 일 없이 크고 야심찬 게임을 만들 수 있다는 걸 게임 업계에 증명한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개발자를 잘 대우해줄수록 실제로 더 많은 걸 성취하고 비용은 적게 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바로 산 증인이며 지금 게임 업계는 잘 못하고 있는 거라네요. 요새 게임판은 크런치 논쟁이 뜨겁습니다. 근데 그 크런치 문제를 기욤은 지난 팔 년간 큰 목소리로 알려왔습니다. 근데 그동안 누구도 기욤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뭔가 불가능한 일을 이루자고 결심했습니다. 그러면 마침내 그들이 우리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 테니까요. 또 기욤은 재미를 찾으라는 개념이 크런치 문제에 기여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재미를 찾으라는 말은 게임 개발자들에게 경구처럼 통하는 말인데요. 이 개념이 오히려 그들을 그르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마치 재미를 못 찾으면 좋은 게임 개발자가 아닌 것처럼 여기게 합니다. 이 개념 때문에 개발자들은 너무 스스로를 착취하고 귀중한 개발 자원을 낭비합니다. 일단 프로토타입부터 만들고 재미 타령하다가 들어없는 일이 많은 걸 비판하는 것 같습니다. 기욤에 의하면 게임 개발 일은 건축 설계자나 영화 감독 일처럼 여겨야 합니다. 나인다츠는 먼저 우린 어떤 게임을 만들 것이며 어떻게 차별화될 것이며 어떤 경험을 제공할 것이냐는 질문을 던지고 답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단 한 줄의 코드도 작성하기 전에 모든 주요 결정을 이미 다 내렸습니다. 그 후 코드 한 줄 한 줄은 그 방향에 맞춰 작성됐고 낭비되지 않았습니다. 제작진은 어디로 가야 할지 명확히 알고 있던 겁니다.
재미를 찾아 실험해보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리서치 단계에서입니다. 제작에 들어간다면 머릿속에 명확한 상을 갖고 있어야 하고 그걸 달성해내야만 합니다. 게임 개발자는 물론 창의적이어야 하지만 동시에 비즈니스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 한다고 기욤은 말합니다. 게임 개발은 결국 궁극적으로는 지출을 줄이는 일이라면서요. 근데 이런 식으로 말해서 수많은 게임 개발자들이 자기를 싫어할 것 같다고 기욤은 말했습니다. 피씨게이머입니다. 웨어울프 더 아포칼립스 비디오 게임이 이쓰리에서 선보인다. 월드 오브 다크니스라는 세계관에는 뱀파이어 티알피지만 있는 게 아니라 웨어울프 티알피지도 있다고 합니다. 뱀파이어 마스커레이드는 비디오 게임으로 만들어졌지만 웨어울프 아포칼립스는 비디오 게임으로 만들어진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이번 이쓰리 이천십구에서 관련 비디오 게임이 등장할 거라네요. 액션 알피지일 거랍니다. 피씨게임즈 N입니다. 니어 오토마타가 사백만 장을 넘게 팔았다. 스퀘어 에닉스가 재정 보고에서 투자자에게 밝힌 내용입니다. 레프트 얼라이브는 매우 실망스러운 판매량을 기록했다네요. 또 파이널 판타지 십사의 정액제 모드는 여전히 잘 나가고 있답니다. 다시 피씨게임즈 N입니다. 보더랜드 시리즈는 사천삼백만 장을 넘게 팔았다. 보더랜드가 인기 있는 게임인 줄은 알았지만 이 정도인 줄은 몰랐습니다. 사천삼백만 카피 중 보더랜드 투만으로 이천만 카피를 팔았습니다. 또 보더랜드 투는 여전히 한 달 플레이어 수가 백만 명이 넘는다네요. 게임 인더스트리 점 비제이입니다. 지티에이 파이브는 일억 천만 카피를 넘게 팔았다. 근데 하늘 위에 하늘이 있었습니다. 지티에이 파이브는 일억 천만 카피를 넘겼다고 이천십구 년 재정 보고에서 테이크투가 밝혔습니다. 피씨게이밍 레딧입니다. 요즘 게임 출시만 하면 듣는 말이 잠재력은 있다야. 사실은 게임이 완성되지 않았으면서 잠재력은 있다는 말로 포장하는 거라네요. 한 댓글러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 게임은 잠재력은 많다. 모든 아시아 엠엠오 게임. 다시 피씨게이밍 레딧입니다. 시네마틱을 일시 멈추는 기능 좀 있었으면, 제발 컷신 좀 잠시 멈출 수 있는 기능 좀 있었으면 좋겠다네요. 전화 받을 때도 있고 잠깐 볼 일이 있을 때도 있으니까요. 댓글에선 유저들이 키를 잘못 눌러서 컷신을 스킵하는 것의 두려움과 잠깐 컷신을 놓치고 나면 그 다음 스토리가 이해되지 않는 일 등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험러의 어드벤처입니다. 모험러 오리지널 신 투 트롤 영상을 올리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If you have to think, why not think big? Back off, pigeon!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